자, 오늘 일 번 캐릭이에요. 네, 일 번이자 마지막 캐릭, 네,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 일단은 총사분이시고요. 잠깐만요. 이거 정리된 거 조금만 좀 확인하고 음, 볼 건데, 일단 본주님 서버는 파푸 칠 서비래요. 파푸리온 칠. 네, 클래스는 총사고요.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영 퍼센트 네, 깔끔하게 찍어 놓으신 상황이고, 어, 명코는 오십오만 개를 들고 계시고요. 지금 기준 작위는 준남작 일 단계 달성하셨습니다. 여기에 유니크 스킬 있다고요, 형님? 자, 토템 같은 경우에는 네, 그냥 빵빵빵 이렇게 작업이 안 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릭서 보겠습니다. 어, 생엘릭은 싹 다 하셨고요. 능력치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칠백팔십팔 회 확장은 네 번 요렇게 지금 진행을 하신 네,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비각템을 좀 봐야 되는데 적어주신 게 없어서, 아, 비각이 없어요. 아, 아, 그러네요. 비각이 아예 없네요. 오. 자, 그 다음에 지금 장비랑 이런 거 보면 이동학세로 팔 민티견갑 다 있으시고, 다 각인이네, 저게. 지금 축칠 민각이랑 축칠 기사 라이플이랑, 어, 옆장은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칠 검기불기, 어, 있으시고, 축 육용반에다가 육짜리 축글루딘 돌아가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어, 그 다음, 아우, 이것도 좋네요. 축칠 용팔도 있네. 음, 이거는 훌륭하네. 그 다음에 민첩룬 육짜리, 육민룬, 이분노룬 이렇게 있고, 오카탈도 지금 맞춰놨거든요. 힘일의 경험치 팔 이렇게 지금 작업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됐습니다. 다른 장비가 뭐 더 있나 좀 볼 건데요. 어, 일단은 음, 다른 거는 일단 보이는 건 없고, 어, 성장룬 육짜리, 육성룬 요렇게 일단 나왔고, 그 다음에 사짜리 아덴 수정도 따로 들고 계시는 게 있습니다. 어, 다른 이동학세는 따로 일단 없고요. 자, 요 상태에서 본주형 스펙 체크 좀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원댐이 지금 이제 영웅 기사 라이플 끼고 이백육십 나오고, 원거리 명중은 삼백육십사에 물방은 삼백십일, 어, 그 다음에 리덕션은 육십육이 나오는 캐릭이고요. 그 다음에 마방 같은 경우는 사백삼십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획 세트는 아마 이 번일 텐데, 요 상태에서 본주 형님의 경획은요 삼백사십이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스킬을 바로 보기 전에 세트는 바꿔놓고 스킬 볼 건데요. 아, 이신스 깔끔하게 배웠네요. 이신스, 네, 전설 스킬 풀전스, 영웅 스킬 풀영스 전부 다 배워져 있습니다. 데우스 엑스 마키나, 대행마가 있는 유니크 스킬이 있는 총사라고 보시면 되고, 앱솔제로도 깔끔하게 배워져 있어서 캐릭은 아주 훌륭하고요. 영스도 이일영영이라 강화 이 강 되어 있는 것도 챙겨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고요. 그 다음에 전설은 열한 개고 영웅은 육십칠 개가 지금 깔려져 있는데, 전설 열한 개 중에 달질 드슬 각성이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큰 특이사항은 없고, 어, 영웅은 지금 클래식이 다 있고, 그 다음에 아이비 있고, 뭐 그냥 뽑기가 악몽 세 개, 지구 두 개, 알비노 두 개, 서커스는 세 개, 키엘도 뽑아 놓으셨고요. 자, 사대장 어수아비 진돌이 전부 다 있으시고요. 카이리델의 포노스 엘모어, 성지드워프도 풀컬, 가디언 풀컬렉, 나그바스 두 개, 한복 풀컬이고 알비노 두 개, 서커스 두 개 있고요. 도적단의 크리스마스는 풀컬 찍으셨습니다. 자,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이 일곱 개인데 얼려각성의 중복이 하나 있고요. 알비노 데몬의 암, 어, 암흑 대장로 각성 요렇게. 영웅은 스물일곱 개인데 어, 타로스의 검맘토 산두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희귀는 기사 파크를 포함해서 여러 개가 있는데 호랑이 그맨디, 리빙아머, 댄싱소드 삐에로 빼고 다 있고, 고급은 요렇게 다섯 개 빠져있고 일반은 싹 다 가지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성물은요, 전설이 두 개고요. 나지각성의 중복 하나 있고 발록검도 들고 계시고, 영웅은 열아홉 개, 어, 퍼터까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퍼터, 마법포 제작 끝나 있고요. 컬렉 볼게요. 자, 본주형님 컬렉은 삼십팔 퍼센트 컬렉션이고, 어, 지금 덱스가 열세 개, 원댐이 삼십오에 명중 사십. 어, 생각보다 컬렉이 되게 좋네요. 방어가 이십일이고 피통은 삼천이백팔십오고요. 마방 삼십칠에다가 리덕이 열 개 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했고, 경획은 삼십칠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어, 뻥컬렉 혹시 뭐 하신 게 있나 체크 한 번만 해볼 건데요. 네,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수호성 보겠습니다. 자, 수호성은 스물한 칸의 패닉, 아투는 그냥 무난하게 열두 칸, 질리언 열 칸, 어, 크리스터가 열일곱 칸에 M읍까지는 끝났고요. 이실로테 열 칸입니다. 자, 문양 볼게요. 자, 본주형님 문양은 여덟 시 한 칸이고요. 파그리오는, 어, 풀문양에 자물쇠가 두 개, 마푸르 풀문양에 자물쇠가 두 개, 사이아 풀문양에 자물쇠가 두 개, 그랑카인 여섯 시, 아이나사드 일곱 시, 그 다음에 실레는 풀문양, 실렌이 풀문양이네? 자물쇠가 하나입니다. 이거 사풀문양이나 찍혀져 있는 캐릭이네요. 어, 캐릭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숙련도입니다.
자, 숙련도는 네 줄에 이뎀 작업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력 체크 좀 해볼 건데요. 어, 전변, 전성, 끝. 네, 전변 전성 이력 따로 들고 계시는 상황이고, 룬 없고 일반 장비 따로 없고 상점 장비 날린 거 없습니다. 자, 오케이. 다른 매력 포인트 메모장 띄워가면서 체크 좀 할 건데요. 비각템은 없어서 오히려 좋고요. 음, 오케이. 일단 지금 부캐릭을 좀 보면 팔십팔 소닉 마검사 있고 팔십칠 법사도 있대요. 어, 부캐릭들이 좀 있다라는 거. 예, 그리고 선물하기 비용을 본주형이 부담해 주시겠다고 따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낙찰되면 오만 원 플러스 해가지고 구매를 하는 건데, 본주형님이 시원하게 선물하기 비용 그냥 본인이 부담하겠다 이야기를 따로 해주셔가지고 이거에 대한 언급은 제가 해드릴 거고요. 자, 원댐 이백육십에 데우스 엑스 마키나 배워져 있는 총사 캐릭. 자, 이거 얼마로 경매를 가냐. 자, 오백팔십으로 갑니다. 자, 일반 채팅은 지금부터 멈춰주시고요. 근데 제가 봐도 유니크 스킬까지 있는 캐릭이라 싸 보이긴 싸 보이거든요. 이동학세는 다섯 개고요. 그냥 말 그대로 풀 스킬. 그리고 신화변신도 이번에 뽑아가지고 짱짱하고, 컬렉도 생각보다 좋고, 풀문양은 무려 네 개나 있는 총사 캐릭입니다.